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 삼 보궐선거의 최대 패배자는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두 번째 패배자는 바른미래당과 손학규 대표입니다. 특히 바른미래당은 이 패배의 충격이 대단히 큽니다. 그것은 바른미래당의 정체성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가? 음, 앞으로 당을 어떻게 가지고 가려고 하는가? 내년 사월 총선에 대한 대책은 있는가? 국가를 위한 그들의 철학은 무엇인가? 음, 이런 근본적인 문제가 제기됩니다. 길을 잃은 바른미래당, 제가 여섯 개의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일 번, 창원 성산에 대한 오판. 손학규 대표는 내심 그리고 공개적으로 십 퍼센트 득표를 희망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이것은 어떤 그 선거의 판세를 너무나 오판한 것입니다. 창원 성, 이 성산처럼 이 전국적인 관심이 모이는 보궐선거에서는 유권자들이 전략적인 판단을 많이 합니다. 한 곳으로 몰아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중도, 중도 우파, 보수 유권자들은 자유한국당 쪽으로 표를 몰아주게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좌파, 급진좌파, 이, 음, 민주당 쪽 유권자들은 단일화를 한 정의당 후보에게 표를 몰아줍니다. 그래서 민중당 손석형 후보가 삼 점 팔 퍼센트밖에 얻지 못했습니다. 바른미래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보수 유권자들은 표를 중도 보수인 바른미래당에 주지 아니하고 정통 보수인 한국당으로 몰아주는 전략적인 투표를 한 것입니다. 선거 전에 그런 식의 어떤 유권자들의 이 판단, 표심 이런 것에 대한 냉철한 이 분석이 있었어야 합니다. 이 번, 바른미래당은 좌파의 이중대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거, 이 출마, 이 공천을 강행한 것을 보면 이 당의 정체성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듭니다. 아니, 정당이 반드시 공천을 해야 된다. 후보를 내지 못하는 정당은 무슨 정당인가? 이런 논리라면 통영 고성에서도 후보를 냈어야죠.
통영 고성은 후보를 내지 않으면서 굳이 창원 성산에 후보 공천을 강행하고 선거 지원을 한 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뻔히 박빙의 선거에서 바른미래당이 삼 내지 사 내지 오 내지 육 퍼센트의 표를 가지고 가면 아, 그것이 선거 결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것을 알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을 강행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정말이지 좌파 이중대로 완전히 줄서기 한 것 아니겠는가? 바른미래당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바른미래당은 안철수의 국민의당과 유승민의 바른정당이 합쳐진 것입니다. 유승민과 안철수는 두 사람 공이 중도 보수로 분류되는 정치인들입니다. 경제는 진보, 안보는 보수. 자, 그러나 경제는 지금 망치고 있고 안보는 지금 완전히 무장해제로 가는 듯한 이런 식의 문재인 실정에 관해서 경제와 안보 두 가지 전선에서 이 문재인 좌파 정권과 확실하게 대립각을 세워야 되는 것이 원래 바른미래당을 만든 그 당의 취지이자 정체성 아닙니까? 그런데 제가 삼 번에서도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아, 이 좌파 이 정권 세력과 특히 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정의당과 연대를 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밀어붙이려 했던 것. 자, 지금은 제 거센 여론의 역풍을 받고 당내에서도 반발이 심해서 주춤했습니다만은, 연동형 비례대표로 하면 가장 명백한 것은 지금 이십구 석인 바른미래당이 지금의 지지율을 유지한다 하더라도 이십사 석 내지는 이십삼 석으로 줄어들고, 지금 정의당 다섯 석인 지금 여섯 석이 됐습니다만은 정의당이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원내 교섭단체 이십 석까지 가까이 갈 수 있다라는 아주 상식적인 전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는 연동형 비례대표로 늘어나는, 잔뜩 늘어나는 비례대표라는 창구가 과거의 급진좌파, 이 한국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한국의 정체성의 정면으로 칼을 던졌던 이런 과거의 강기갑, 그 다음에 최루가스 살포로 유명한 김선동, 아, 친북주의 성향을 보였던 이정희, 게다가 압권인 이석기, 아, 이런 식의 급진좌파 인물들이 대거 제도권 국회로 들어오는 창구 역할을 하는 것이 비례대표제인데, 그 비례대표제를 연동형으로 만들어서 대폭 창구를 넓혀줘서 급진좌파 정의당이 세를 불리게끔 만들겠다는 바른미래당. 바른미래당은 중도 보수입니까? 아니면 중도 좌파입니까? 아니면 아예 좌파의 이중대입니까?
그런 식의 애매모호한 이념적 불투명성이 바닥에 깔려서 이번 사 점 삼 선거에 저런 식으로 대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 번 당대표 손학규의 정체성은 어, 그는 김영삼 보수주의 정권 때 김영삼 대통령의 공천을 받아서 정치에 입문한 인사입니다. 신한국당 보수정당에서 정치적인 키를 키웠습니다. 아, 그러다가 갑자기 그는 아, 신한국당에 남아있었으면 유력한 대권 후보가 됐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다면서 민주당으로 갔다가 민주당에서도 뿌리를 내지 못, 내리지 못하고 바른미래당으로 다시 전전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노마드. 그런 손학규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당대표가 정체성이 불분명하니까, 불투명하니까 우파인지 중도 우파인지 좌파인지 아니면 중도 좌파인지 아니면 차라리 아, 본인이 과거 젊었, 젊었을 때 생각을 가졌던 급진 좌파인지 정체성이 불분명하니까 창원 성산에서 저런 전략적인 오판을 해서 결국은 바른미래당 후보가 삼천삼백삼십사 표를 얻었습니다. 만약에 바른미래당에서 공천을 하지 않았더라면, 자, 그리고 나중에 후보 단일화로 포기를 했더라면 정의당이 얻은 표차 오백사 표를, 오백네 표를 충분히 만회하고 남을 이런 결과가 있었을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의 삼천삼백삼십사 표가 정의당을 통해서 또 하나의 급진좌파 정치인 민노총 세력을 제도권 국회로 들여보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의당은 다섯 석에서 여섯 석으로 넘어, 어, 늘렸기 때문에 다시 민주평화당의 열세 석과 합쳐서 열네 석과 합쳐서 스무 석의 원내 교섭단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의당이 하는 어떤 그 나름대로의 power politics로 보자면 원내 교섭단체의 영향력 순위가 바른미래당은 정의당에 밀려서 사 위로 전락할지도 모릅니다. 결과적으로 따지면 이언주 의원의 문제 제기가 옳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는 다소 많은, 적지 않은 사람들의 지적을 받은 것처럼 그는 다소 원색적인 표현을 쓴 것은 저는 지나쳤다고 봅니다. 선거를 앞두고 당대표에게 아니 정식으로 예의 바르게 문제를 제기하면 되지, 찌질이라든가 벽창호라든가 이런 원색적인 아, 비난에 가까운 인격 모독적인 표현을 쓴 것은 저는 좀 지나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문제 제기 자체는 도대체 바른미래당의 선택이 뭐냐?
손학규 대표가 내려가서 음, 적극적으로 선거운동을 하면 할수록 하면 할수록 우파 세력의 표가 분열이 되는데, 그렇다면 단일 후보, 정의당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데 왜 그런 일을 하는가? 차라리 문재인 좌파 정권의 실정에 맞서서 이 우파 대연대를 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문제 제기가 결국은 옳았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른미래당은 내년에 또는 아니 내년 총선을 앞두고 올 중반 하반기에 자기 자신 정당의 그 작은 우물안 이익을 생각하지 말고 그 이익 자체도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당대표나 아니면 김관영 원내대표의 개인적인 정치적 이익 이런 차원을 뛰어넘어서 제발 이십구 석을 가진 보수 정당으로서, 보수 이중대 정당으로서 내년 사월 총선에 즈음을 해서 국가를 생각하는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유한국당으로 흡수 통합이 될 것인가? 아니면 해체해서 의원들의 개별적인 선택으로 보수의 힘을 강화시키는 선택을 할 것인가? 손학규, 김관영 차원을 뛰어넘어서 바른미래당 스물아홉 명의 정치인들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문재인 좌파 정권이 망치고 있는 이 나라를 구한다는 구국의 일념으로 선택을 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